와, 진짜 개 이쁘다. 자, 가시보죠. 제가 녹화를 잘못해서 좀 날렸습니다. 아, 아하하. 어차피 쓸 동트 미리 쓰고.
이게 바로 진정한 동물 특공대라고.
이 덱의 메인은 어차피 세나거든요. 오, 쉣! 진짜 오 등급 나왔어. 미쳤다.
무고한 자들의
적을 쓰러뜨려라.
자르반 개nice. 이제부터 시작이죠. 일단 칠 렙 가서 reroll 치겠습니다. 와, 피음 미쳤는데. 피바라기 넣을 생각했는데 안 넣어도 되겠는데요? 제발! 아! 내가 먹었다! <laughs> 아, 이거 레벨업 쳐서, 와우! 레벨업 쳐가지고, <clears throat> 음, 난동꾼 하나 넣어놓을까? 이온 가도 맛있긴 할 것 같은데, 개인 한 장 남았고.
음, 도굴꾼 받을까 이거? 어? 찬란한 아이템 하나 받아볼까요? 아, 근데 도굴꾼이 마음에 들어 보여요. 저는 왠지 남의 거 뺏어먹는 맛이 또 이게 굉장히 맛있거든요. 세주로 바꿔주고. 음, 구원? 방패 파괴자? 방패 파괴자 이거 템 빼서 이렇게 주고, 방패 파괴자를 괜찮? 오케이, 르블랑. 자르반 두 장 남았네요. 돈 쓸게요. 아, 안 나오네요. 받아볼까? 과연? 아니었고요. 아, 아니었고요. 저의 돈이 되었다고 합니다. 아, 괜히 이거 받은 거 같네. 삼. 이 삼 단계가 자르반한테는 적용 안 될 거 아니야. 오, 뭐야, 여기 엄청 세. 와! 우와! 앞둔이. 앞둔이가 굉장히 세지고 있어요, 지금. 구원 하나 더. 오! 베인. 짜잔. 좋아. 에마.
빛이 희망이 되지.
자르반, 왜 안 나와주는 거야? 오! 한 마리.
도전이라 환영한다.
자르반 삼성만 붙어주면 참 좋을 것 같은데. 루바나 나와줘. 오, 레넥톤.
어, 무슨, 와! 자르반 미쳤는데? 피업 너무 좋고?
숨이 멎으면 안식을
음, 탈락해서 아이템 나오는구나. 도장 받아야지. 그러면 이거 못 참지. 하나 더 선택? 음, 구인수 베인 좀 주겠습니다. 자르반아, 너만 오면 돼. 아, 자르? 어우, 자르반 나름 잘 버텨. 아, 조금, 조금, 조금 아쉬워. 안 돼! 남들이 먹지 않는 루난 제가 한번 맛보겠습니다. 이거 앱업 좀 칠게요, 그냥. 그리고 빼고 <laughs> 루난 주고 방패파괴자 주고 곡궁 하나 껴놓고 라스트한테 이거 줘야겠다. 좋아. 아, 세나 삼성 찍을걸. 와! 좋아! 미안하다, 르바나. 널 찍어주기 위해 고이고이 간직했지만 어쩔 수 없다. 나? 와, 나가는 거 봐, 이거. 진짜 얄밉지 않나요? 남들 한 대씩 때릴 때 세나는 여섯 대를 지금 때리고 있는 거예요. 하하! 야! <laughs> 잘 가. 내가 찍어주면서 짜잔! 좋아, 좋아. 오, 이거 굉장히 아주 맛있는데요. 아하하. 아이템 하나 훔쳐올 수 있죠. 이러면 탱커템 가고일도 괜찮아 보이지 않나요? 가고일 받고, 우와! 어, 우와! 우와! 저공형 투구? 음, 저 베인 템으로 받고 이거 찍겠습니다. 아하! 음, 도장 좋습니다. 자르반
도전이라면 환영한다.
이거 템 빼서 쌍구인수에 방패 파괴자 주고 이걸로 사일러스 좋아.
어, 보내주면서 버스로 내리찍고 짜잔! 이제 아이템 내놓으시지. 그렇지, 이거지. 적응형 투구. 그래, 너 줄게. 음, 루나. 아, 이거 구원, 또 구원? 넌 나한테 안 돼. <laughs> 나이스. 한 명 또 갔으니까 아이템 또 나오겠죠? 그렇지. 또 구원? 덤불조끼도 좋다. 이거, 어, 찾아볼게요. 진짜 이렇게 했는데 안 나오겠어, 설마. 그렇지, 나와줘야지. 짜란. 좋아요. 이러면 템 좀 떼서 일단 체력을 올려놔서 레넥톤이 좀 가져가게 하고, 구원은 어쩔 수 없다. 구원아 미안. 껴줄 자리가 없다. 아이템이 너무 많아서 모든 챔프가 풀템 챔프다 이 말이야. 하하. 맛있구나. 썸네일 아까 하나 찍어주고. 어? 뭐야? 이 약해 빠진 자식. 이렇게 일 등 해봤습니다. 맛있다. <laughs> 삼루난 세나.
One, two, three, four, five, five.